안녕하세요. 생활중심의 꿀팁 방송 MaUm Radio입니다. 오늘은 지식작을 할 때 NPC를 쉽게 찾는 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맨 처음에 인벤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메인 페이지에 오른쪽에 NPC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NPC로 들어가시면 각 검은 사막에 존재하는 아직 최신 거는 업데이트 되지 않았지만 NPC에 대해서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인물 지식작을 하실 때 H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인물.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지금은 저는 다 발견한 상태인데 만약 여러분이 발견을 하지 않았다면 이 위에 마우스를 그 물음표가 있을 텐데 저는 지금 발견해서 물음표가 아니고 이 물음표가 있는 곳에 그 마우스를 올리면 발렌시아 도굴꾼 이렇게 힌트가 나오죠. 발렌시아 도굴꾼 뭐 이런 식으로 힌트가 나옵니다. 무이쿤 거래소장. 그래서 이런 힌트를 이 NPC 제가 지금 링크를 넣었습니다. 이 링크에서 검색을 하시면 컨트롤 F를 누르시고 무이쿤 거래소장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이 힌트로 무이쿤 거래소장 그래서 NPC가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이 오른쪽에 있는 화살표를 누르시면 지도 시뮬레이터에서 바로 보기, 그러면 이 NPC의 위치가 나옵니다. 그렇죠? <clears throat> 바로 이렇게 지도까지 따서 나옵니다. 간단하지만 그 인물작을 하실 때, 기운 인물을 올리실 때 아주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오늘은 기운작 그리고 인물 부분 쉽게 찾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활중심의 꿀팁 방송 MaUm Radio, 검은사막 생활 관련 질문해 주시면 언제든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유튜브 twitch 시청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